네, 반갑습니다. 김태준입니다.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저점이 높아지면서 확실하게 세력들이 우상향 추세를 만들고 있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주말 영상에서도 이 지지 라인이 확보된 종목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우리가 21선, 이 황금색 선이 단기 생명선인 21 이평선이거든요. 자, 오늘도 양봉이 나와주고 대선 이후에도 확실하게 정책주로 공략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일단 우리 주주분들 앞선 매물이 두껍기 때문에 한 번에 여기에서 이렇게 툭툭 치고 가는 것보다 흔들기 구간이 나와주는 것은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 게다가 좋은 재료들이 나와주고 있죠. 예를 들면 지금 해리스가 되냐 트럼프가 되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공통된, 예를 들면 이제 뭐 누가 돼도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 방산, 바이오, 인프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지금 초당적으로 미국에서는 원자력 발전 촉진법을 제정하면서 밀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우리나라도 지금 친원전 정책을 펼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일단 내용을 살펴보니까 하원, 상원 둘 다 압도적으로 찬성을 하면서 미국 의회에서 지금 원전 관련된 섹터는 압도적으로 밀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신형 원자로 개발, 뭐 지원, 관련 규제를 신속하게 제정해서 빨리빨리 처리를 해주겠다. 그래서 빅테크 기업들이 최근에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SMR 본격적으로 투자하지 않았습니까? 자, 체코 원전 확정되고 하루 만에 이의 제기 기각하면서 이제 이번 달 11일에 체코 협상단도 방한을 앞두고 있어요. 우리나라는요, 원전 강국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원전 이슈는 제가 새롭게 나온 재료들 하나하나 좀 말씀드릴 텐데, 자, 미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와 다르게 원자력 산업 진흥에 대해서 지금 집중하고 있고, 초당적으로 지지를 기반으로 대선 이후에 누가 돼도 원전 관련주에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온다. 미리 세력들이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원자력 발전 촉진법, 우리가 이 제정된 부분 주목을 하면서, 자, 미국도 우리나라처럼 원전 침체기를 겪었거든요. 우리나라, 미국이 사실상 원전 강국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에너지 문제 해결을 위해서, 그리고 또 새롭게 나오는 게 AI 데이터 센터 때문에 안정적인 전력 공급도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을 보니까 뭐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미국에서 이렇게 원전 관련주를 밀어주고 있다. 원전 산업을 밀어주고 있다. 자, 그리고 이제 대선이 드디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자, 누가 되든지 간에 수혜주 나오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미 대선 수혜주에 초집중을 해야 되는 시점이고, 제가 소통방에서도 매일매일 강조드리는 부분이 결국 당선자가 나오면 시장은 불확실성을 싫어하기 때문에 상승 방향으로 갈 것이다. 그래서 일단 잠깐 우리 시장을 살펴보면 지금 삼각수렴 패턴, 즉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 여기서 한번 툭 떨어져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밀리는 걸 걱정할 자리가 아니라는 거죠. 결국 세력들이 이런 패턴 만들고 우리가 산타랠리를 기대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돌파에 대한 시점이 2700포인트인데, 자, 일단 이거는 제가 내일 대선 끝나고 당선자 보면서 시장 전체적인 브리핑을 해드릴 거고, 자, 그리고 오늘은 수급부터 좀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관 물량부터 먼저 챙겨보면은 지금 10월 1일부터 최근 한 달 동안 시장이 눈치 보기 장세에서 개인이 싹 다 매도를 했고, 그 다음에 이 물량을 외국인과 기관이 사이좋게 받아갔어요. 자, 특히 외국인이 1000만 주 쓸어갔는데, 자, 보시면 투신도 260만 주 담아갔고 연기금이 300만 주 오늘도 담고 계속해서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한 달밖에 안 된 시간에 이렇게 많은 물량을 왜 담았을까? 대선 이후에 재료를 준비하고 만들고 있다. 사모펀드 같은 경우는 또 급격하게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담고 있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 그래서 제가 수급을 볼 때 방향성이 어느 정도 나와 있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수급 체크하고, 그리고 외국계 창구 분석을 좀 해보면은, 자, 골드만삭스가 미친 듯이 담았거든요. 자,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 가장 많은 물량을 담고 있는데 22,000원 언더로 이렇게 많은 물량을 담았습니다. 자, 여기서 이런 대량 순매수를 했다라는 것은 대선과 상관없이 매집을 하고 재료를 만들면서 끌고 가겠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실전에서는 우리 주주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이 매수 타점이거든요. 그리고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지 제가 명확하게 좀 실전 내용 위주로 말씀을 드려보면은, 제가 어제도 강조 드렸었죠. 자, 이번 주에 중요한 포인트가 2만 원을 지켜줘야 된다. 보통 round figure 가격이라고 하거든요. 뭐 10,000원, 2만 원, 3만 원 딱딱 떨어지는 가격이 대부분 이렇게 하단에 있을 때는 지지 역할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21선의 지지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큰 흐름으로 보면 이거죠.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쌍바닥을 만들면서 대선 이후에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자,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앞선 체코 원전 이슈가 나왔던 25,000원까지는 그냥 눈 감고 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자, 주봉 한번 볼까요? 주봉에서도 이번 주에 벌써 양봉 전환을 했습니다. 자, 상승과 조정이 마무리되고 아래 꼬리에서 매수세가 유입됐다. 자, 그 아래 꼬리가 왜 중요하냐? 여기서는 세력들이 앞선 1차 상승 때도 지지 라인을 만들었던 구간이고, 자, 다시 이제 최근으로 돌아보면 그 자리에서 다시 저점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 확실히 세력선이 잡혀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1차 세력선, 그 세력선을 지지하는 매수세. 이건 뭐예요? 세력들이 관리를 해주고 있다. 이것만 체크해도 사실 어려운 종목은 아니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주봉상으로도 세력선이 잡혀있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큰 흐름 월봉을 보시면은 저번 달에 증시가 지지부진할 때 오히려 두산에너빌리티는 양봉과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확실히 이 조정에 대한 반등 파동이 시작됐습니다. 자, 물론 이제 두산밥캣 합병 이슈도 있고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말도 많고 무슨 재료도 많고 이슈도 많지만 결국 월봉상 큰 흐름상 어쨌든 저쨌든 쌍바닥이 잡히고 우상향 추세를 만들고 있다. 이거는요, 어떤 재료가 나와도 가겠다라는 거예요. 이미 차트의 답이 나와 있고 수급의 답이 나와 있다. 자, 그래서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예를 들면 이렇게 쌍바닥이 잡히고 지금 월봉상 두산에너빌리티 저점이 높아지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세력들이 확실히 방어를 해주고 그 방어 지점을 높였다라는 것은 돈을 써서 관리를 해주고 끌어올리기 위한 작업이 끝나간다. 그래서 우리가 우상향 추세, 상승 추세 매일매일 제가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월봉을 보시면 딱 똑같잖아요. 쌍바닥 잡히고, 그죠? 여기서 쌍바닥 잡히고 우상향 추세가 높아진다. 여기는 그냥 매수 타점으로 봐도 충분히 우리가 앞선 고점 25,000원, 멀리 보면 30,000원까지 갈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한 특성, 상승과 조정, 이런 파동을 이용해서 개미털기가 끝나야 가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자, 이 대선 전까지 굉장히 박자 맞추기 힘들었던 거고, 제가 소통방에서도 오늘도 말씀드렸지만은 대선 결과와 상관없이 미국 정부에서도 밀어주고 있다. 그래서 지금 어떤 포인트를 봐야 될지, 최근에 우리가 단타로 10% 청산하고 나머지는 끌고 가고 있거든요. 자, 다시 한번 제가 강조드리지만 대선 이후에 우리가 정책주에서 승부를 봐야 되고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에서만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주식시장 특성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전업 투자를 하면서 가장 많이 보는 게 60분봉인데, 최근에 제 영상 꼼꼼히 보셨던 분들 아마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이 검은색 선 눈여겨봐야 된다 말씀드렸었죠. 120분봉선인데, 자, 보시면 최근에 이렇게 살짝 이탈했다가 오늘 복귀 시도를 해줬어요. 이건 뭐냐면 하락하는 게 여기에서 끝내겠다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끝낼 거니까, 자, 우리가 지금부터는 막차 탈 수 있는 가격 20,500원, 오늘 20,400원 종가 끝났거든요. 막차 탈 수 있는 가격대가 딱 20,000원 초반대까지입니다. 왜냐, 얘네들도 20,000원, 뭐 21,000원 매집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100원이라도 싸게 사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고, 결국 두산에너빌리티는 큰 흐름으로 봤을 때 세력들이 매집한 세력 매집주다. 그래서 전체적인 시장은 이제 금투세라는 불확실성이 사라졌고 대선이라는 불확실성이 사라지고, 이번 주에 뭐 있습니까? FOMC 회의가 있어요. 자, 금리 인하 또 0.25% 금리 인하되게 되면은 시장에 돈이 또 풀리는 겁니다. 이때 우리한테 기회가 왔기 때문에 제가 매일매일 좋은 영상으로 타점 그리고 소통방에서 실시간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 영상 혹시 처음 보신 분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자, 대선 이후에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냐 많이 문의 주시는데, 자, 다른 거 다 떠나서 큰 개념은 세력이 매집한 종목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소통방에서도 세력 매집주 어떤 종목을 봐야 될지 매수 타점, 목표가 하나하나 이렇게 대응 전략을 좀 잡아드리고 있는데, 예를 들면 최근에 이제 분위기 좋은 종목이 일진전기가 있습니다. 1차로 3거래일 만에 12% 단타 청산을 했고, 그 다음에 2차 재매수도 잡아드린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전고점 3만원 돌파 여부에 따라서 우리가 수익 극대화 전략 가져가 보겠습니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일진전기 한번 간단히 보시면은 우상향 추세, 저점이 높아지면서 계속해서 계단식 상승으로 끌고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과 상관없이 세력 매집주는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고, 자, 최근에 이제 기간 조정 여기서 잡아들여서 세력선 진입 타점 단타 청산, 그 다음에 일부 비중 청산하고 다시 눌림목에서 세력선 2차 재매수 잡아들여서 지금 현재 1차 재매수 기준, 1차 매수 기준으로 한 25% 정도, 2차 재매수로는 지금 12% 정도 우리가 수익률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계속 나오고 있다라는 거고, 자, 예를 들면 최근에 비슷한 패턴 중에서 네오셈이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패턴이 비슷해요. 자, 네오셈 보시면은 일단은 지금 일진전기와 비슷한 부분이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 어떤 부분을 봐야 될지 제가 소통방에서도 좀 잡아드렸었고, 당일 바로 급등이 나오면서 한 3거래일 보유하면서 우리가 10% 단타 청산을 했고 나머지는 끌고 가고 있습니다. 자, 네오셈도 보시면은 지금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량 상한가 나오면서 세력들의 돈이 들어왔죠. 상승에 대한 되돌림 파동, 그리고 세력선을 복귀할 때 들어가서 단타 청산, 그 다음에 나머지는 우상향 추세가 살아있으니까 끌고 가면서 수익 극대화 전략, 이런 식으로 세력 매집주 한 달에 두세 개, 조금 여유 되신 분들은 일주일에 한두 개 공략을 하면요, 내 계좌가 꾸준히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우리가 또 다시 들어갔던 종목 중에서 에코프로머티도 우리가 단타 청산을 했는데, 자, 보시면 최근에 우리가 1차 파동 9월 달에 35% 수익 청산했고, 그 다음에 다시 2차 파동 재매수해서 지금 어디서 우리가 1차 매도를 해야 될지 12만 돌파할 때 제가 단타 청산 잡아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마지막으로 에코프로머티까지만 보면은요, 지금 시장에서 힘이 좋은 종목들 나와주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세력선이 잡히니까 우리가 저점이 높아질 때 여기서 들어가서 지금 3주 만에 35% 수익 청산했고, 그 다음에 앞선 매물 소화하는 과정, 가격 조정, 그리고 눌림목이 완성될 때 여기서 이제 분할 매수 들어가서 단타 청산, 나머지는 끌고 가면서 대응 전략 제가 실시간으로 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세력 매집주만 공략을 해도 이렇게 누적 수익을 쌓아갈 수가 있고, 이제 우리한테 기회가 오고 있어요. 힘든 시장 지나갔습니다. 일단 금투세 종료됐죠. 폐지됐습니다. 그리고 대선 끝나고 나면은 대선 관련된 수혜주들이 급등이 나와요. 500%, 1000%짜리가 대선 관련주에서 나옵니다. 다만 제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분들 또는 개인 투자자분들, 내가 주식을 혼자 하다 보니까 정보도 없고 어떤 종목이 세력 매집주인지, 매수는 어디서 하고 매도는 어디서 해야 될지 이 타이밍이 어렵다 보니까 이제 주식이 힘들다라고 느끼는 건데, 저를 응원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라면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누구나 무료로 입장해서 같이 대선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제가 원하는 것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는 거고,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란이 보이실 텐데 클릭하시면 제가 입장 링크 이렇게 남겨놨어요. 그런데 우리 구독자가 아닌 광고하는 분들, 영업하는 분들이 공개적으로 링크 올려져 있다 보니까 제가 올리는 종목, 정보 그대로 빼내가려고 들어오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차단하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인증해 주신 분들만 제가 확인해서 승인을 해드리고 있고, 자, 제 개인 번호 같이 남겨놨거든요. 구독자 인증 간단합니다. 010-4783-3582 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승인을 해드릴 거고, 링크 클릭하시면은 일단 제가 문자 확인하기 전까지는 입장 대기라고 뜰 거예요. 그래서 제가 확인할 때까지만 조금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 번호 올려놓은 이유도 우리 구독자분들 부담 없이 들어와서 정말 같이 한번 대선을 준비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최근에 이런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은 계속해서 나옵니다. 시장과 상관없이 나오고 있고, 세력 매집주만 공략을 해야지 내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자, 하지만 나는 소통방 입장이 힘든데 세력 매집주 공략은 하고 싶다라고 문의 주신 분들도 꽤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문자로 매수 타점 목표가 하나하나 잡아서 최근에 한 달에 한두 개 정도 같이 이렇게 좀 들어가고 있는데, 최근에 수익 났던 종목 중에 비보존 제약이 있었어요. 일단 재료 너무 좋았죠. 유한양행 독점 공급, 실적 증가, 그리고 식약처 승인 기대감, 세력 매집주는 눌림목에서 사야 싸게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도 120주봉선 지지 확인을 했고, 자, 10월 8일 장 종료 후에 제 개인 번호로 신청해 주신 모든 분들 싹 다 보내드렸어요. 하지만 정작 우리가 궁금한 거는 어디서 매수해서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냐. 중간중간 내가 세력들이 개미털기하는 구간을 버티려면은 이렇게 미리 세팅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한 달 만에 우리가 기대했던 45%, 50% 수익 달성을 했는데, 자, 이때로 돌아가 보면 10월 8일이 화요일이었죠. 자, 10월 8일 이때 눌림목 캔들을 확인하고 시장이 너무 지지부진하니까 제가 5일선, 이 파란색 선을 복귀하는 걸 보고 매수 타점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1, 2주 정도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 큰 흐름으로 보시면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 세력들의 매집봉, 눌림목이 나올 때 거래량이 없을 때 저점이 높아질 때 들어가야 단기간 큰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기대했던 6,000원 돌파를 할 때 여기서 다 매도 청산을 했고 지금 현재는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즉 세력 매집주는 이렇게 패턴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내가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고 대선이 끝나면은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4783-3582 번호로 문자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수 구간, 목표가 하나하나 잡아서 문자로 한 번에 보내드리고 있고, 당연히 우리 구독자라면 누구나 무료로 동참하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제가 원하는 거는 딱 한 가지죠. 제 채널 처음 보신 분들 구독 한번 부탁을 드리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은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보답을 해드릴 건데, 내가 소통방이 필요하다 하신 분은 앞서 소통방 입장 방법대로, 나는 세력 매집주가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한 번에 보내드리니까 하루 이틀 정도는 좀 걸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매수 타점 잡아야 되죠. 그리고 대선 정책주가 나오는지 또 체크를 하다 보니 하루 이틀 정도 걸릴 수 있다라는 점 미리 이렇게 좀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지금 시장 포기하시면 안 돼요. 결국 우리는 대선이라는 재료, 이 테마의 가운데 기회가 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은 정말 주식을 잘하고 싶고 주식으로 수익을 내고 싶어하는 분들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실전에서 실제로 적용해서 사용하고 있는 세력 매집주 공략법, 가장 기본적인 개념, 어떤 패턴이 가장 많이 나오고 어디서 매수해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제가 전자책으로 PDF 파일 이렇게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제가 15년 전업 투자하면서 정말 세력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패턴, 결국 어디서 공략을 해야 되고 어떤 모습이 나올 때 급등하는 종목들을 발굴할 수 있는지, 그리고 세력들이 개미털기하는 패턴 중에서 어떤 패턴이 가장 많이 나오는지, 이런 내용들 바로 적용할 수 있게끔 제가 꼼꼼하게 작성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한 두 번 정도만 정독하셔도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로 제가 쉽게 개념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세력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개미털기 눌림목 패턴도 달달 외워도 바로 적용할 수 있게끔 쉽게 제가 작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린이 분들, 또는 내가 주식을 오래 했는데 수익이 안 난다, 경력은 오래됐지만 수익이 안 난다 하신 분들은 정말 이 PDF 파일 전자책 딱 두 번만 정독하셔도 내일부터 적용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만큼 저 역시 이 전자책이 있는데요. 실제로 실전 매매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기법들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공략집을 한번 받아서 주식 잘해보고 싶다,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죠. 010-4783-3582 번호로 문자로 공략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지금 전자책 PDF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저 역시 주식으로 대박나길 응원하고, 또 제가 매일매일 좋은 종목 세력 매집주 영상을 통해서 제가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